근데 오늘은 항부정맥제, 그 중에서도 코다론이라는 약제의 좀 효과와 부작용, 그래서 흔히 모순적인 부분들이 좀 있어서, 그리고 이제 댓글에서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이야기 드리려고 하고요. 그 전에 이제 항부정맥제가 어떤 것인지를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전에 여러 번 이야기를 드렸는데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사용 가능한 항부정맥제라고 하면 흔히 이제 탐보코, 리트모놈, 선리듬 뭐 요 정도가 있을 거고요. 그 중에 하나의 이제 코다론, 멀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래에 있는 약제들 콩코르, 테놀민, 인데놀, 헤르벤, 이솝틴, 아마 뭔가 하나씩은 복용을 하고 계실 텐데 요 약제들은 어쨌든 항부정맥제의 기본 일반적인 범주는 아닙니다. 그래서 보통 항부정맥제, 심방세동에 대한 치료약이다 라고 하면 위에 요 다섯 가지고요. 그 중에서도 요 세 가지 탐보코, 리트모놈, 선리듬 같은 경우에는 가장 먼저 심방세동이 진단이 되었을 때 가장 먼저 사용해 볼 수 있는 약제들입니다. 왜냐하면 이 약제들은 부작용이 좀 덜하고 효과 면에서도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요 약제들을 먼저 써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질문을 좀 주시는 분들 중에서 요런 약제들을 쓰지 않고 바로 자기는 코다론을 먼저 복용을 했다. 근데 이제 코다론이라는 것은 어쨌든 부작용이 좀 있다고 들었는데 왜 이 약제들을 사용을 먼저 해보지 않았는지 질문해보는 분들이, 해보신, 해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코다론이라고 하는 것은 위에 있는 약제보다 원칙적으로 효과는 훨씬 더 좋습니다. 효과는 좋은데 약이라는 게 효과가 좋으면 상대적으로 부작용도 좀 꽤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효과와 부작용을 고려해서 어, 부정맥 자체, 심방세동 자체가 이미 만성화가 되어 있고 심장도 많이 크고 이제 초기가 아닌 이제 병이 많이 진행이 되었다라고 하면 이 위에 있는 요 세 가지 약제는 효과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약제를 두세 달을 써도 돌아오지 않을, 정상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지 않은 경우에는 주치의 선생님 판단에 따라서 요 약제를 사용하지 않고 바로 어, 이 차 약제인 코다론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리고 요 용, 요것은 이제 항부정맥제들의 용량인데요. 각각의 용량을 보시면 요런 것들이 이제 미국 서양인 체형을 중심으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는 것처럼 이백 밀리리터가 보통 코다론 한 알의 용량인데 처음 시작할 때는 하루 세 번을 복용하고 한 달 정도 지나면 이제 한, 하루에 한 알 정도를 용량을 유지하도록 이렇게 이제 권고를 하고 있는데, 요 권고사항은 어쨌든 이제 미국 서양인 체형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것이다 보니까 실제 우리나라 분들 중에서도 체구가 좀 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루 세 번 육백 밀리그램 드시는 분들도 꽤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체구가 좀 작거나 뭐 이런 분들에 있어서는 하루 두 번 또는 하루 한 번 이렇게 유지하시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부작용인데요. 부작용은 이렇게 열거를 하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메스꺼움, 구토, 피곤함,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는 뭐 모든 종류의 부작용이 다 발생하는 것으로 쓰여 있기도 하고, 그래서 부작용을 항상 주의 깊게 관찰할 필요가 있다라고 이제 약전에도 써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무서운 약을 어떻게 복용을 하는지 이렇게 좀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부작용, 코다론에 의한 부작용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장기간, 적어도 일 년, 이 년 동안 장기간 복용을 하거나 또는 뭐 이백 밀리리터, 사백 밀리리터 또는 육백 밀리리터 이 정도 용량을 장기간 복용했을 때 일, 이 퍼센트 정도에서 발생하는 비율이고요. 또 하나는 일 년에 이, 삼 회 정도 혈액검사, 폐기능 검사, 심전도 검사, 보통 외래를 요 정도 주기로 오시는데 이때 검사를 하면서 조기에 진단이 된다면, 부작용이 진단이 된다면 약을 끊었을 때 대부분 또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중에 이제 간 수치가 올라간다거나 뭐 폐섬유화증 이런 것들은 이제 간헐적으로 생길 수는 있는데 약을 중단하면 또 대부분 좋아지기도 하고 그 비율도 장기간 복용했을 때 일부 생깁니다. 그리고 흔히 생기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갑상선 기능 장애인데 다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다론을 복용하는 중에 항진증도 생길 수 있고요. 갑상선 저하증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진증인 경우에는 뭐 오히려 이제 부정맥약 코다론을 먹는데 오히려 가슴이 더 빨리 뛰고 체중이 더 빠진다. 즉 항진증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오히려 약을 복용하면서 갑상선 기능이 떨어지면서 뭐 기운이 없고 체중이 늘고 이런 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갑상선을 이제 보존하기 위해서 코다론을 중단을 하게 되면 수개월 이내에 돌아오기도 하고요. 정상으로 돌아오기도 하고, 만약에 코다론을 끊을 수 없는, 부정맥이 너무 심해서 끊을 수 없는 경우에는 시술적인 치료를 병행해서 코다론의 용량을 줄이거나 또는 갑상선에 대한 이제 약을 같이 복용함으로써 이제 증상을 조절하는 경우들도 꽤 있습니다. 그리고 갑상선으로 인해서 시야가 좀 뿌옇게 보이는 경우, 요 정도도 이제 아주 드물게 생길 수는 있는데 걱정하실 정도는 아니고요. 이렇게 피부색이 약간 푸르스름하게 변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다라고 되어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많이 임상에서 접하게 되는 부작용은 요 간 수치가 올라간다거나 갑상선의 항진증, 저하증, 요게 제일 클 것 같고요. 와파린을 최근에도 아직 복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와파린의 수치가 잘 안 맞게 되는, 코다론의 용량에 따라서 와파린의 수치가 이제 급변하게 되는 이런 부작용들도 좀 발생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질문해 주셨던 것들을 이제 세 가지만 조금 흥미로웠던 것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요 탐보코나 리트모놈, 선리듬 이런 약제들이 비교적 부작용도 덜하고 효과가 좋은데 왜 코다론을 가장 먼저 서-, 사용을 했는지, 이런 약제들을 왜 쓰지 않고 왜 본인은 코다론을 처음부터 복용을 했는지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심방세동에서 이제 만성화가 좀 진행이 많이 되어 있고 그로 인해서 심장이 많이 커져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에 있는 요 세 가지 약제들은 효과가 비교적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 이, 삼 개월 복용을 하더라도 부정맥이 계속 지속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굳이 사용을 하지 않고 처음부터 코다론을 사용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코다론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 앞에 있는 세 가지 약제보다 효과가 훨씬 좋고 심장이 커져 있고 심방세동이 진행이 되어 있는 경우에도 효과가 비교적 좋기 때문에 부작용이 좀 있더라도 사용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코다론의 부작용은 어쨌든 장기간 사용했을 때 생기기 때문에 단기간, 시술하기 전에 단기간 사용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리고 시술을 하고 심방세동이 없이 정상이 잘 유지되고 있는데도 코다론을 계속 복용하고 그로 인해서 뭐 갑상선이라든지 간 수치가 좀 올랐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실제 심방세동이 만성으로 진행이 돼 있는 경우 시술을 하셨다 하더라도 백 퍼센트 완치되는 것은 아니고요. 심방세동으로 인해서 심장에 변성이 와 있으면 그 주변에서 심방세동 유발하는 세포들이 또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억제하기 위해 코다론을 이제 유지하는 요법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만 시술을 한 이후기 때문에 유지하는 양을 많이 줄일 수가 있고요. 보통은 이백 밀리그램 하루 한 알 정도 드시던 거를 이제 시술한 이후에는 백 밀리그램, 보통 반 알 정도 또는 오십 밀리그램까지도 줄여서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십 밀리그램이면 거의 사분의 일 조각, 백 밀리그램이면 반 알, 이백 밀리그램이면 한 알 이렇게 줄여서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용량을 줄여서 쓰게 되면 효과는 효과대로 얻을 수 있고 부작용은 거의 발생하지가 않기 때문에 장기간 복용하는 데도 상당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일부 환자분들에서는 시술하고 심방세동이 없어서 코다론을 끊어보기도 하는데 끊고 나서 부정맥이 도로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소량을 이제 장기간 유지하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갑상선 항진증으로 인해서 심방세동 발생하는 경우 꽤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원칙적으로는 항진증에 대한 치료가 이루어지면 심방세동은 없어지는 것이 맞습니다. 원인 제거가 되었기 때문에 없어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코다론을 계속 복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코다론이 항, 갑상선에 영향을 주는데 항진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코다론을 왜 복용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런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맞습니다.
하지만 이제 갑상선 항진증으로 인해서 심방세동이 생겼다라는 것을 알기 위해서는 항진증이 치료된 이후에는 심방세동이 어느 정도 안정이 돼야 되는데, 항진증 치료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심방세동이 계속 남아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항진증이 원인이라기보다는 갑상선 병은 따로 있고 심방세동은 또 심방세동대로 따로 있는 거죠. 그래서 항진증에 대한 치료를 위해서 약을 계속 복용을 하면서도 심방세동에 대한 치료를 위해 코다론을 같이 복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 항진증에 갑상선에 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용량을 좀 줄여서 복용을 하거나 또는 항진증에 대한 약을 병행해서 드시는 경우가 꽤 있고요. 그리고 이런 경우라면 저희가 보통은 이제 코다론의 용량을 줄이기 위해서 시술적인 요법을 권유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시술을 해서 심방세동을 줄여드리면 코다론의 용량을 위에 말씀드린 것처럼 반알, 사분의 일알 경과가 좋으면 이제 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병행 치료를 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질문해 주시는 것들 중에서 코다론 관심이 있고 이제 부작용이 우려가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제 글로 드리기보다는 정리를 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코다론이라고 하는 약은 효과가 워낙 좋은 부정맥 약이기 때문에 사용을 잘 하기만 하면 명약이 될 수 있고, 하지만 이걸 장기간 복용했을 때는 어쨌든 드물지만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기 발견이 무조건 중요하고요. 그리고 시술적인 요법을 병행해서 코다론의 용량을 최소한으로 줄인다면 장기간 복용했을 때도 부작용의 우려를 많이 덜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작용들을 이제 조기에 발견하기만 하면 그 부작용을 금방 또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지나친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고요. 코다론을 지금 복용하고 계시다면 주치의 선생님과 잘 상의하시고 본인의 증상을 계속적으로 얘기하고 또 설명을 들으시면서 계속적으로 적절한 치료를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